나란히 집을 나서는 부자농부 부부. 어디 가시나요?
데이트 가요.
데, 데이트요? 돼지감자 농장을 벗어나 제법 멀리 길을 나서는데요. 어느새 벌써 어둑해진 하늘. 아니, 데이트라면서 갑자기 박스를 왜 나르는 거예요? 두 분 데이트 온 거 아니었어요?
데이트도 하고 님도 보고 봉투 따는 거지. 여기 이제 물건 우리 여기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. 돼지감자 가공품을 로컬푸드 한 여섯 군데 이렇게 우리가 납품하고 있어요.
그렇다면 로컬푸드 납품으로 연매출은 얼마나 되나요?
돼지감자 가공품 로컬푸드 납품으로 연매출 오천만 원 올리고 있습니다.
부자농부의 농가 수익, 돼지감자 가공품 로컬푸드 납품으로 연매출 오천만 원!